유튜브 친구들, 오늘은 우리 빡성민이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너무 열을 받아가지고 빡성민한테 몰래카메라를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평소에 우리 성민이가 이런 사진을 많이 올려요. 이렇게 좀 살짝 문신 자랑하고, 응? 약간 좀 가오 잡는다고 해야 되나? 인스타그램에서. 응? 이봐요. <laughs> 아니 이 새끼 사진을 보면 다 막 자기는 몰랐다는 듯이 막 문신 이런 거, 응? 살짝 나오게 해가지고 찍어서 올리고, 응? <laughs> 이봐, 모든 사진이 그래. 모든 사진이 친구 막, 응? 문신 많은 친구랑 일부러 사진 찍어서 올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성민이랑 어릴 때부터 친구인데 단 한 번도 싸운 걸 본 적이 없어요. 시비가 붙었다 그럼 제일 먼저 도망가고, 응? 주변에 돌아보면 없고 그런 캐릭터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지나가는 고등학생이 담배를 사달라고 한다면 이라는 몰카를 해볼 겁니다.
저 아저씨, 저 편의점 있는데 좀 담배 좀 사주면 안 돼요?
예? 아, 저 돈 없어요.
아, 저 돈 줄게요.
예?
돈 줄게요.
그럼 그쪽이 사시는 거예요?
저 미성년자라 담배 못 사는데.
미성년자라고?
예.
그럼 담배 피면 안 되지, 임마.
아저씨 안 폈어요.
난 안 폈다, 임마. 야.
좀 피니까 좀 사줘요, 좀.
집에 가라, 임마. 뼈 상한다, 임마.
좀 건드지 말고 좀 아저씨.
집에 가, 임마.
사줘요, 아저씨. 좀 바로, 바로, 바로 앞인데.
가라.
예? 좀 가요, 좀. 예?
가라고.
좀 가요, 바로 앞이라니까. 예? 사줘요, 바로 앞인데.
야. 몇 살인데?
저 열일곱인데요.
학교 어딘데, 임마?
학교 알아서 뭐 하게요?
동생아.
왜요?
아저씨, 어? 형 이런 사람이야.
오늘 낙서했네요.
그래.
뭔데요, 이거? 뭔데요, 이거?
어?
쭈꾸미 한 개 걸어놨네. 건드지 말라고요, 자꾸.
까불지 말고.
담배 한 갑 사줘요, 좀.
형 무서운 사람이라고, 임마.
아저씨, 한 시간 일하면 만 오천 벌어요? 오 분 일하면 만 오천 벌어요?
아, 임마 진짜.
돈 줄게요.
이거 형 집이거든?
근데요?
형 친구들이랑 같이 산다.
근데요?
부를까?
불러봐요, 저 친구 부르게.
니 문찬이 안 와?
문차이가 누군데요? 가, 누군데?
가, 가.
건드지 말고 좀, 아씨.
형 운동했다.
어쩌라고요?
형 복, 복싱했다.
어쩌라고요?
죽는다, 진짜, 니.
좀 치겠네, 가면.
그냥 가라고.
뭔가 좀 치겠네. 어디 가는데, 자꾸. 어디 가냐고, 자꾸. 어?
<laughs> 아이씨.
아,
아, 담배 한 갑 사주면 되지.
나, 나도 니 집 없다. 어?
아저씨 얼굴로 될 것 같구만 뭐. 될것 같은데 수요도 뭐 이빨 나오고 건들지 말라니까 자꾸.
가라. 동생아, 어? 사고 치기 싫다. 가라. 어?
저 사고 한번 쳐볼까요? 경찰서 가요?
형 운동했다니까?
근데 눈을 와갖고 자꾸 까는데. 예? 쫄았어요.
내가 눈을 언제 깔았노, 임마.
아무것도 계속 까있더만.
문철!
지금 모를게. 한번 봐, 봐봐요.
문철!
어디 가는데? 예? 어디 가냐고 자꾸.
아, 아,
어디 가냐고. 일로 와봐요. 아저씨, 일로 와봐. 어디 가는데? 어.
문철!
에이, 너희 집 앞에 이 부, 이 부, 삼 부? 거리인데 좀 나와봐라.
문철! 아, 기다려봐라. 기다려봐라. 아, 아!
왜요?
기다려봐라고.
왜요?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기다려봐라.
여기 딱 서요. 어디 가냐고 자꾸.
힘으로 하지 마라. 아저씨도, 형도 힘쓴디.
힘써봐요.
하지 마라.
힘써봐요 좀. 어? 하, 귀엽네. 아이씨, 아이씨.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에? 어디 가는데 자꾸. <laughs> 어디 가는데? 에? 힘써봐요. 왜요?
<laughs> 문철!
힘써봐요. 예?
문철!
써봐요. 친구 안 나오는데 친구 없는 너희 집 아니네요. 너희 집 아니네.
아,
건드지 말고.
그래, 형이 미안하다. 건든 건 미안하다. 미안하다. 사과할게.
그럼 담배 사, 사주던가.
그건 아니지.
담배 사줘요. 돈 줄게.
담배 피지 마. 나도 니 때는 다, 어? 담배 피고 오토바이 타고 임마 다 했다 임마.
지금 저 열받으려고 하는데 오천 원 주고 그냥 담배 사올래요? 안 그러면 이만 원 줄 테니까 담배 사올래요? 야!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친구
일로 온나 이 새끼. 오늘 잡아줄게.
사줄게.
오늘 친구 오네.
아, 사, 사, 사줄게.
친구, 친구 나오라 해. 친구 나오라 해.
문철!
나오라 해.
사줄게. 야.
빨리 온나 이 씨발놈아. 내 개새끼야!
일단 <laughs> 제가 그 동생 섭외한 동생한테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형.
<laughs> 야, 어떻게 됐는데?
몰라요, 형. 너무 띵띵한데 왜 이렇게 달리기 빨라요?
아, 아 진짜. 야, 못 잡았나?
슬리퍼 저한테 있는데 이거 어떡해요?
뭐라고?
슬리퍼 저한테 있는데 이거 어떡해요?
맨발로 뛰어갔나?
<laughs> 슬리퍼 저한테 있어요.
아, 일단 그거 네가 들고 있어라.
네, 알겠어요.
어, 예, 예, 또 전화 줄게.
네요.
음.
뭐하러 훌떡이노?
응? 아니다.
어디 아프나? 니 오늘 일도 안 했잖아.
응.
머리 피곤해 안 와?
아니다. 언수, 집에 누구 안 찾아왔더나?
어? 안 찾아왔는데?
집에 있었나?
나 계속 집에 있었다.
초인종 눌렀는데 왜 대답을 안 하노?
안 눌렀는데?
초인종.
안 눌렀는데? 아니 초인종 눌렀나?
어, 어.
전화를 하지.
어?
전화하지.
아,
니 발로 왜 이렇게 까맣노?
헐.
발이 왜 이렇게 까맣노?
아, 오다가
응.
그 신발 안 신고 가시는 좀 불쌍한 분 있길래 신발 드렸다.
어? 거기 맨발로 왔나?
좋은 일 했지 뭐. 신발 드렸다. 신발 없, 없으시길래.
뭔 일 있나?
아, 없다, 없다. 왜?
아니 아까 전에 요 티비 보고 있었는데 밖에서 이상한 소리 들리더라.
뭐?
싸우는 소리 비슷한 거.
아, 별거 아니다. 그 아까
네 목소리 맞지?
어, 아, 고등 아니 싸운 게 아니고 아니 고등학생이 담배 피고 있길래 어, 훈계 좀 했다.
싸웠나? 싸웠나? 응. 훈계했다고?
아, 근데 존나 빡쳐가지고 한 방 줬다. 아, 보냈다. 한 방 주고. 가이 뭐 미안하다 죄송하다 카대.
응. 신고 안 한대?
어?
신고 안 한대?
친구 뭐하지 임마. 내가 임마 어떤 사람이야. 보냈다. 그래 또 아, 돌아갔고 너무 막 극하길래 그냥 좋게 좋게 말하고 보냈다.
야, 그래도 왜 때리는 마.
때린 게 아니고 어깨동무 살짝 했다. 그냥 좀 겁 좀 줬다 임마.
잘했다.
그래.
Built an empire of sound as the bridges were falling down. In the midst of endless time, we have built along this line. Built an empire.